나만을 사랑해주는 당신은 사랑꾼이야.
진주시 최연소 홍보대사, 트로트 princess, 트로트 천재. 아, 뭐 수식어가 너무 많아서 열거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트롯 princess 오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트로트를 좋아하는 열두 살 오유진입니다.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. 나만을 사랑해주는 당 오늘은 나를 보러 와요 와요. 시간은 언제라도 좋아 좋아.
어쨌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게 뭐 피의사실 공표라든지 수사상 기밀 관련해서 누설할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고요. 요거는 종결되었거든요. 저희 시월 십육일자인 우리가 검찰청으로 보냈습니다. 사건은. 이제 피해자 안전조치에 대해서만 저희들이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아, 그러면 그 피해자분이 어쨌든 열네 살 어린 친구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러면 이런 사안 같은 경우도 스마트워치나 이런 게 지급이 되나요? 그러면?
예, 그거 관련해서 저희들이 예, 자기 그, 저, 그쪽에서 피해자 쪽에서 원하는 만큼 예, 안전조치 시스템을 하고 있습니다.
사실 트롯 전국체전에서 나가게 된 계기가 할머니께서 이제 예전부터 트로트를 많이 좋아하셔서 할머니가 노래교실을 또 다니시거든요.
음. 아.
그래서 방학 때 시간이 남아서 할머니 따라 노래교실에 갔는데 그 트로트라는 장르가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는 거예요.
네. 어.
그래서 빠진 것 같아요. 네, 할머니 덕분에. 할머니 떨리지? 오늘 할머니와 함께 노래 부르게 되어서 너무 행복해.
할머니는 우리 유진이가 있어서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하단다. 사랑한다. 돌아도 보지 않느냐.
여보세요.
아니 왜 자꾸 전화를 하는데요?
내가 그래 내 얘기를 들으세요.
그 듣는데 예.
듣고 안 되면 고발하면 될 거 아닙니까? 문제는 그아가 날 닮아 있는 거야. 옆에서 주위 사람들이 얘기가 수근수근해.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자꾸 쳐다보고 했는데 웃음을 이빨도 똑같고 머리도 행 반곱슬이 약곱슬인데 아도 그렇고 그 애가 내가 하는 얘기는 모든 뭐 노래하는 것부터 그 기침하는 것까지 내가 그 나를 닮았으면 세 가지를 잘한다.
응.
그런 천성적으로 그렇다. 첫째, 노래는 기본이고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게 돼 있다. 그래 안 하면 내 새끼가 아니다. 끝까지 내 진주시장 찾아가서 얘기할 거요.
그 빨리 그 언론에가 빨리 좀 퍼뜨리든지 하려면
아, 진주시장한테 가서 얘기할게요, 내가.
아 진주시장한테 하든지 대통령한테 하든지 나한테.
그리고 저희 보디가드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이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제가 아끼는 거예요.
진리?
아니요, 설곤약.
설곤약?
네. 마라탕 약간.
공영이 팔 일날 만나요.
아무래도 우리 가수가 좀 어린 친구기 때문에 어 좀 이제 뭔가 더 큰 가수로 이제 아 뭐 활동을 해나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꿈도 있고 하고 싶은 것들도 많지 않습니까? 그게 저희의 꿈이랑 똑같습니다. 그 친구가 꾸는 꿈을 저희가 그 친구를 보면서 대신 꾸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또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이루고자 꾸준히 차분히 천천히 그 단계를 밟아가고 있는 예쁜 가수입니다.
여러분이 기다렸던 최고의 신동입니다. 이 진주가 나온, 아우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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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rincess 색소폰의 여왕 비타돌 오유진 양입니다. 박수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트롯 프린세스 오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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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
좋습니다. 첫 번째 곡으로 처녀백사고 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우린
오유진 양이었습니다. 후후후후! 아이고, 두 번째 감사합니다. 아, 유진이야.
저한테는 그 항상 힘을 주고 어, 활기를 되찾아주는 가수입니다.
배려심 좋고 효심 깊고 또한 노래할 때는 진심으로 노래하는 그런 가수입니다. 항시 화이팅 하시고요.
아, 어떡해요. 아, 아,
울지 마.
자, 우리, 우리 선배님들, 자, 뭐, 요 근래 또 우리 뭐 공주님이나 가족분들한테 조금 힘든, 힘든 일이 좀 있었잖아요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또 우리 가수님을 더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그런 변치 않는 마음으로 응원한다는 마음으로 박수 한번 쳐드리고 우리 공주님 화이팅하게 좀 응원해 주십시오. 자, 박수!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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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거 다 지나가니까 금방 지나갈 겁니다. 아, 아시겠죠? 그러니까 힘내시고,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하여간 우리 우리 공주님들, 그다음 공주님하고 그다음 우리
There are three things I do when my life falls apart. Number one, I cry my eyes out.
보디가드!
Then dry. Not until I do this will my new life start. So that's the first thing that I do when my life falls apart.
공주님 힘내시고, 공, 공주님 힘, 공, 공주님 힘내시고, 공주님 할 수 있는 일만 열심히 하시면 돼요. 알았죠?
Second thing I do is I close both of my eyes and say my thank yous to each and every moment of my life.
하나, 둘, 셋. 자, 한 달 수고했어요. 일 년 동안 수고했습니다. 자,
그 어린 나이에 이런 일을 겪다 보니까 좀 많이 조금 힘들 수도 있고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한데, 우리 유진 양이 그 트레이드 마크가 정말 이, 행, 이 환한 미소거든요. 그 미소를 빨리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팬들은 우리 유진 양의 그 미소를 보고 싶습니다.
예, 정말 안타깝죠. 그리고 진짜 화가 나고 사법당국에서 저는 뭐 잘 잘 그 해결해 줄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유진아, 모든 거는 다 지나가니까, 금방 지나가니까 항상 어, 힘내고 그 본인이 할 수 할 수 있는 것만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서 했으면 좋겠어. 모든 걸 금방 지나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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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Caves in is I pause.